비가 조용히 내리던 밤이었다. 창문을 두드리는 빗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다. 선재규는 사무실에 혼자 남아 서류를 정리하고 있었다. 야근은 익숙했다. 일이 많아서라기보다 멈춰있는 시간이 싫었기 때문이다. 고요해지면 늘 떠오르는 기억이 있었다. 불, 연기, 그리고 살려달라던 목소리. 그때 휴대폰이 울렸다. 화면에 떠있는 이름을 보는 순간 선재규의 눈썹이 미세하게 움직였다. 최이준. 이 시간에 연락할 사람이 아니었다. 왜? 전화를 받자마자 짧게 물었다. 수화기 너머에서 잠시 침묵이 흘렀다. 그 침묵이 이상하게 길었다. 그리고 낮게 가라앉은 목소리가 들려왔다. 재규, 지금 당장 나 좀 만나자. 무슨 일인데? 다시 침묵. 이준은 쉽게 말을 꺼내지 못하는 것 같았다. 선재규의 심장이 아주 느리게 그러나 무겁게 뛰기 시작했다. 본능적으로 느껴졌다. 좋은 이야기가 아니라는 걸. 잠시 후 이준이 말했다. 그 화재 말이야. 내 가족 돌아가신 그날. 순간 시간이 멈춘 것 같았다. 선재규의 손에서 펜이 떨어졌다. 그 얘기를 왜 지금 해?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손끝이 떨리고 있었다. 그리고 이어진 한마디. 그거 사고 아닐 수도 있어. 정적. 빗소리만 들렸다. 머릿속이 새하얘졌다. 뭐라고 했어? 이번에는 묻는 목소리가 달라져 있었다. 낮았고 위험할 만큼 조용했다. 나도 확신은 없었어. 그래서 다시 확인했는데 보고서가 이상해. 무슨 보고서? 화재 감식 보고서. 심장이 세게 내려앉았다. 그 보고서는 선재규가 단 한 번도 다시 들여다보지 않은 물건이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들여다볼 수 없었다. 그날 이후 그는 단정 지었다. 내 잘못이다. 그래야 버틸 수 있었으니까. 이상하다니. 이준이 깊게 숨을 내쉬었다. 중요한 부분이 삭제돼 있어. 삭제? 누군가 의도적으로 지운 것처럼. 선재규의 눈동자가 천천히 흔들렸다. 빗물이 창을 타고 흘러내렸다. 마치 오래된 기억처럼. 장난치지 마라. 나도 그러길 바랐어. 잠시 침묵. 그리고 이준이 결정적인 말을 꺼냈다. 전선이 고의로 훼손된 흔적이 있었어. 그 순간 무언가 머릿속에서 깨지는 소리가 들렸다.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의심하지 않았다. 그날 밤 멀티탭에 난방기를 꽂아둔 사람. 바로 자신이라고 믿었다. 그래서 가족이 죽었다고. 그래서 자신은 평생 죄인이라고. 그런데 그게 아니라면? 누가 그런 짓을 해? 목소리가 갈라졌다. 이준이 말했다. 그걸 알아보자는 거야. 선재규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숨 쉬는 것조차 잊은 것 같았다. 머릿속에서 어떤 문장이 계속 맴돌았다. 사고가 아니다. 사고가 아니다. 사고가 아니다. 손이 점점 떨리기 시작했다. 하지만 이번 떨림은 죄책감 때문이 아니었다. 처음 느껴보는 감정이었다. 가슴 깊은 곳에서 뜨겁게 올라오는 무언가. 재규?
이준의 목소리가 조심스러워졌다. 그때였다. 선재규가 천천히 창가로 걸어갔다. 유리창에 비친 자신의 얼굴을 바라봤다. 늘 보던 얼굴인데 전혀 다른 사람처럼 느껴졌다. 한참 후 그가 입을 열었다. 그럼. 목소리가 낮게 가라앉았다. 나는 20년 동안 하지도 않은 죄를 뒤집어 쓰고 산 건가? 말이 끝나는 순간 눈동자가 완전히 변했다. 죄책감에 짓눌려 있던 눈이 아니었다. 처음으로 분노가 올라오기 시작했다. 주먹이 천천히 쥐어졌다. 핏줄이 도드라졌다. 누가 우리 가족을 죽였어. 사무실 공기가 순식간에 차가워졌다. 이준은 직감했다. 지금 선재규 안에서 무언가가 완전히 바뀌고 있다는 걸. 죄인처럼 살아온 남자가 아니라 진실을 쫓는 남자로. 그리고 그 변화는 아주 위험할지도 모른다. 잠시 후 이준이 조용히 말했다. 재규, 아직 끝이 아니야. 또 뭐가 있어? 짧은 침묵. 이준이 말했다. 화재 나기 하루 전 내 아버지 기자를 만나기로 했었어. 선재규의 눈이 멈췄다. 기자? 대기업 비리 폭로하려고. 그 순간 모든 퍼즐이 맞춰지는 느낌이 들었다. 내부 고발. 그리고 화재. 우연이라고 보기에는 너무 정확했다. 빗소리가 점점 거세졌다. 선재규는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눈빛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다. 차갑고 날카롭고 그리고 위험했다. 이준아. 왜? 그날 일 전부 다시 파헤친다. 잠시 정적. 그리고 아주 조용히 덧붙였다. 단 한 사람도 빠짐없이. 창밖에서 번개가 번쩍였다. 그 빛이 그의 얼굴을 스쳤다. 그 순간 이준은 알아차렸다. 선재규의 속죄는 끝났다. 이제 시작되는 것은 단 하나. 진실. 그리고 어쩌면 복수. 선재규가 마지막으로 말했다. 만약 누군가 그 불을 냈다면 그 대가가 뭔지 반드시 알려주겠어. 그날 밤 20년 동안 멈춰있던 시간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다. 그날 밤 선재규가 집으로 돌아가는 길 신호에 멈춰섰다. 그때 백미러 속에서 보였다. 같은 차가 계속 따라오고 있었다. 한 번도 아니고 세 번째. 심장이 천천히 빨라졌다. 우연이 아니었다. 누군가 그를 지켜보고 있었다. 선재규가 낮게 중얼거렸다. 시작됐네. 신호등이 초록으로 바뀌었다. 차가 다시 움직였다. 그리고 검은 차량도 함께 움직였다. 밤 공기가 묘하게 무거웠다. 선재규는 차 안에 앉아 있었다. 엔진은 꺼져 있었지만 그는 한동안 내리지 않았다. 백미러 속에 보이던 검은 차량. 신호가 바뀔 때마다 따라오던 그 차는 그가 방향을 세 번이나 바꾼 뒤에야 사라졌다. 우연일까?
아니었다. 본능이 말하고 있었다. 누군가 보고 있다. 그는 천천히 핸들을 내려다봤다. 손에 힘이 들어가 있었다. 좋네. 낮게 중얼거렸다. 두려움 때문이 아니었다. 확신이 생겼기 때문이다. 20년 전 화재. 그건 단순한 사고가 아니었다. 그리고 지금 누군가는 여전히 그 사실을 숨기려 하고 있다. 다음 날 선재규는 오래된 집 앞에 서 있었다. 화재 이후 아무도 살지 않는 곳. 담벼락은 갈라져 있었고 마당에는 잡초가 허리 높이까지 자라 있었다. 그는 천천히 문을 밀었다. 끼익. 쇳소리가 적막을 갈랐다. 집안은 시간이 멈춘 공간 같았다. 모든 것이 그날 이후 그대로였다. 그는 망설임 없이 안쪽으로 걸어 들어갔다. 목적지는 하나였다. 아버지의 서재. 문을 여는 순간 묵은 먼지 냄새가 훅 끼쳐왔다. 책장, 낡은 책상, 빛바랜 커튼. 달력은 여전히 화재가 났던 그 해에 멈춰 있었다. 선재규의 발걸음이 천천히 느려졌다. 기억이 밀려왔다. 아버지가 늘 앉아있던 자리. 밤마다 불이 꺼지지 않던 방. 왜 혼자 싸우셨어요? 아무도 없는 공간에 묻듯 중얼거렸다. 그때였다. 책상 아래쪽 서랍 하나가 살짝 열린 채 멈춰있는 것이 보였다. 이상하네. 경찰 조사까지 끝난 방이었다. 이렇게 어설프게 남아있을 리 없었다. 그는 조심스럽게 서랍을 열었다. 안에는 낡은 파일 하나가 들어있었다. 아무 제목도 없는 검은 파일. 하지만 펼치는 순간 손이 멈췄다. 내부 고발 자료. 숨이 턱 막혔다. 서류에는 기업 로고가 선명했다. 지금도 국내 에너지 시장을 쥐고 있는 거대 기업. 아버지는 정말로 거대한 싸움을 준비하고 있었던 것이다. 이걸 혼자서. 그때 파일 사이에서 작은 종이 하나가 떨어졌다. 접혀있던 메모였다. 천천히 펼쳤다. 짧은 문장. 만약 이걸 보게 된다면 절대 혼자 움직이지 마라. 심장이 내려앉았다. 이건 마치 자신에게 남긴 경고 같았다. 순간 등골이 서늘해졌다. 그때였다. 어디선가 툭 하는 소리가 들렸다. 선재규의 움직임이 멈췄다. 누구 있어? 정적. 대답은 없었다. 하지만 분명했다. 방금 전까지 누군가 있었던 느낌. 그는 천천히 고개를 돌렸다. 그리고 창가로 다가갔다. 커튼을 젖히는 순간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다. 길 건너편 검은 차 한 대가 서 있었다. 엔진이 켜져 있었다. 누군가 안에 있다. 그가 창문을 여는 순간 차가 천천히 움직였다. 그리고 그대로 골목 끝으로 사라졌다.
역시 우연이 아니었다. 감시당하고 있다. 확실했다. 그날 저녁 최이준을 만나자마자 말했다. 나 감시당하는 것 같다. 이준의 표정이 굳었다. 확실해? 집 앞에도 있었고 방금도 봤어. 잠시 침묵. 이준이 낮게 말했다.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일이 커. 이미 큰 거 아니었어? 이준이 고개를 저었다. 아니, 이건 지금도 누군가 움직이고 있다는 뜻이야. 정적. 선재규의 눈빛이 천천히 식어갔다. 좋네. 뭐가 좋아? 그가 짧게 웃었다. 온기가 없는 웃음이었다. 나도 숨을 생각 없거든. 이준은 직감했다. 이 남자. 돌아올 생각이 없다. 그날 밤. 어두운 사무실. 한 남자가 전화를 받고 있었다. 네, 확인했습니다. 수화기 너머에서 낮은 목소리가 흘러나왔다. 선재규 움직이나? 화재 자료를 찾은 것 같습니다. 짧은 침묵. 그리고 작은 웃음. 그 아버지처럼 되는 건 곤란한데. 남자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정리할까요? 다시 침묵. 이번에는 더 길었다. 아직은 아니다. 그럼? 지켜봐. 전화를 끄는 남자가 창밖을 바라봤다. 눈빛이 서늘했다. 먹잇감을 바라보는 포식자처럼. 같은 시각. 선재규의 휴대폰이 울렸다. 발신자 표시 없음. 잠시 바라보다가 받았다. 누구지? 수화기 너머에서 낮게 변조된 목소리가 흘러나왔다. 조용히 사는 게 좋을 겁니다. 온몸이 굳었다. 뭐라고? 20년 전 일은 잊으세요. 정적. 그리고 이어진 말. 그래야 오래 삽니다. 뚝. 전화가 끊겼다. 몇 초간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심장 소리만 울렸다. 보통 사람이라면 여기서 멈췄을 것이다. 하지만 선재규는 달랐다. 그는 천천히 휴대폰을 내려놓았다. 그리고 중얼거렸다. 이제 확실하네. 눈빛이 완전히 변해 있었다. 두려움은 없었다. 대신 올라오는 감정. 분노. 집념. 아버지. 짧은 침묵. 제가 끝까지 갑니다. 창밖을 바라보던 선재규가 말했다. 숨어라. 이제 내가 찾는다. 그날 밤 20년 동안 묻혀있던 사건이 다시 살아나기 시작했다. 그리고 동시에 누군가는 그를 막기 위해 움직이기 시작했다. 늦은 밤이었다. 학교 복도에는 인기척이 없었다. 형광등 몇 개만 희미하게 깜빡이고 있었다. 윤범은 교무실 불을 끄고 마지막으로 문을 잠갔다.
평소라면 아무렇지도 않았을 밤. 하지만 오늘은 달랐다. 이유 없이 심장이 빨리 뛰었다. 적막이 너무 깊었다. 또각, 또각. 구두 소리가 복도에 길게 울렸다. 그때, 탁. 어딘가에서 작은 소리가 났다. 윤봄의 걸음이 멈췄다. 관리인 아저씨? 대답은 없었다. 그 순간 복도 끝 전등이 툭 꺼졌다. 어둠이 순식간에 번졌다. 뭐야? 등골을 타고 소름이 올라왔다. 휴대폰을 꺼내 손전등을 켜려던 순간 뒤에서 인기척이 느껴졌다. 분명했다. 누군가 있다. 천천히 돌아보려는 찰나. 퍽. 무언가 떨어지는 소리. 윤봄이 숨을 삼켰다. 그리고 보였다. 복도 끝. 어둠 속에서 검은 그림자. 그림자가 한 걸음 움직였다. 심장이 미친 듯 뛰기 시작했다. 도망쳐야 한다. 몸을 돌리려던 바로 그때 휴대폰이 울렸다. 화면에 떠있는 이름. 선재규. 거의 울 것 같은 목소리로 전화를 받았다. 대표님. 수화기 너머에서 들려온 첫 마디. 지금 어디입니까? 평소보다 훨씬 낮은 목소리였다. 학교요. 잠시 침묵. 그리고 거기서 움직이지 마세요. 네? 지금 바로 갑니다. 뚝. 전화가 끊겼다. 설명할 수 없지만 그의 목소리를 듣는 순간 조금 숨이 쉬어졌다. 하지만 그림자는 여전히 거기 있었다. 그리고 다시 한 걸음. 그때였다. 탁. 전등이 다시 켜졌다. 눈이 순간적으로 부셨다. 그리고 그림자는 사라졌다. 뭐야? 온몸이 떨렸다. 착각이 아니었다. 분명 누군가 있었다. 10분 뒤 학교 앞에 검은 SUV가 급정거했다. 차 문이 거의 던져지듯 열렸다. 선재규였다. 숨이 거칠었다. 그는 주변을 번개처럼 훑었다. 윤봄씨? 여기요. 그가 달려왔다. 윤봄의 얼굴을 확인하는 순간 굳어있던 표정이 미세하게 풀렸다. 다친 데 없습니까? 괜찮아요. 하지만 선재규의 눈은 여전히 주변을 날카롭게 훑고 있었다. 사냥꾼의 눈. 누가 있었어요? 그림자만 봤어요. 그 순간 그의 턱이 굳었다. 손등에 핏줄이 선명하게 올라왔다. 경고군. 네? 나 건드리기 시작했다는. 윤봄의 심장이 내려앉았다. 저 때문에요? 짧은 침묵. 그리고 내 옆에 있으니까요. 그 한마디가 묵직하게 떨어졌다. 차로 돌아가는 길. 윤봄이 조용히 말했다. 대표님. 네, 요즘 대표님 무서워요. 걸음이 멈췄다. 뭐가요? 눈이요. 바람이 세게 불었다. 한참 후 그가 낮게 말했다. 돌아가기엔 늦었습니다. 뭐가요? 이제 멈출 수 없습니다.
그 말은 담담했지만 어딘가 서늘했다. 그 순간 윤봄이 그의 손목을 붙잡았다. 그만하세요. 선재규의 눈이 흔들렸다. 위험하잖아요. 짧은 침묵. 그리고 이미 시작됐습니다. 차에 타기 직전 윤봄이 말했다. 그래도 같이 있을게요. 그 말에 선재규의 표정이 굳었다. 왜 그런 선택을 합니까? 좋아하니까요. 심장이 멎는 줄 알았다. 그는 고개를 돌렸다. 감정을 숨기려는 사람처럼. 하지만 늦었다. 눈동자가 흔들리고 있었다. 나 같은 사람 좋아하지 마세요. 왜요? 그가 아주 조용히 말했다. 내 주변 사람은 다 다칩니다. 윤봄의 눈이 붉어졌다. 그래도 괜찮아요. 그 순간 선재규가 처음으로 감정을 드러냈다. 분노가 아니라 두려움이었다. 그는 윤봄을 끌어당겼다. 강하게. 숨이 멎을 만큼. 겁이 안 납니까? 나요? 고개를 저었다. 당신 다칠까봐 내가 무섭습니다. 정적. 심장이 요동쳤다. 그때였다. 멀리 주차장 끝. 검은 차 한 대. 헤드라이트가 짧게 켜졌다 꺼졌다. 선재규의 시선이 즉시 꽂혔다. 눈빛이 얼어붙었다. 타요? 왜요? 지켜보고 있습니다. 차 문이 닫히는 순간 검은 차가 천천히 움직였다. 그리고 그대로 어둠 속으로 사라졌다. 차 안. 윤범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대표님. 네, 이거 그냥 협박 아니죠? 짧은 침묵. 그리고 선재규가 말했다. 전쟁 시작입니다. 그의 눈이 완전히 변해 있었다. 더 이상 도망치던 남자가 아니다. 싸우기로 결심한 남자였다. 그 순간 윤봄은 깨달았다. 자신이 사랑한 사람이 얼마나 위험한 싸움 속으로 들어가고 있는지. 차 안은 고요했다. 엔진 소리만 낮게 울렸다. 하지만 공기는 팽팽하게 당겨져 있었다. 윤봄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선재규의 분위기가 평소와 완전히 달랐기 때문이다. 차창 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불빛이 그의 얼굴을 번갈아 비췄다. 차갑게 굳은 턱, 미세하게 떨리는 손, 그리고 감정을 완전히 눌러 담은 눈. 그는 지금 무언가를 결심하고 있었다. 다음 날 선재규는 최이준을 불렀다. 말없이 서류 하나를 밀어넣었다. 찾았습니다. 서류 맨 위에 적힌 이름. 강태욱. 국내 에너지 시장을 사실상 지배하고 있는 남자. 정치권까지 연결된 거물. 확실해? 이준이 낮게 물었다. 선재규가 고개를 끄덕였다. 아버지 내부 고발 문서에 이 사람이 있습니다.
하필 저 인간이라니. 이준의 표정이 굳었다. 재규야, 상대 잘못 건드렸다. 잠시 정적. 그리고 선재규가 아주 담담하게 말했다. 저쪽이 먼저 건드렸어. 그 한마디가 모든 걸 말해주고 있었다. 충격적인 연결고리. 그리고 더 웃긴 거 알아? 선재규가 서류 한 장을 넘겼다. 강태욱이 잠시 말을 멈췄다. 우리 회사 최대 투자자야. 정적. 이준의 눈이 커졌다. 뭐? 내가 지금까지 받은 투자금. 그 인간 돈이야. 공기가 얼어붙었다. 이건 단순한 악연이 아니었다. 원수의 돈으로 성공한 남자. 잔인한 아이러니였다. 이준이 낮게 욕을 뱉었다. 미친. 하지만 선재규는 웃고 있었다. 온기가 전혀 없는 웃음. 이제 이해된다. 뭐가? 왜 내가 이렇게 빨리 성장했는지. 그는 창밖을 바라봤다. 가까이 두고 감시하려고 했던 거지. 등골이 서늘해지는 말이었다. 그날 오후. 낯선 번호로 전화가 걸려왔다. 선재규는 망설임 없이 받았다. 선재규 대표. 낮고 무게감 있는 목소리. 처음 듣는데도 알 수 있었다. 이 남자다. 강태욱. 누구십니까? 짧은 웃음이 흘러나왔다. 우리가 굳이 소개까지 해야 하나? 심장이 천천히 빨라졌다. 무슨 용건이죠? 잠시 침묵. 그리고 쓸데없는 걸 뒤지고 다닌다던데. 공기가 무거워졌다. 선재규의 눈이 식어갔다. 20년 전 화재 말입니까? 전화기 너머에서 작은 웃음이 들렸다. 젊은 사람이 과거에 집착하면 못 써. 그 말투, 여유, 확신. 모든 것이 역겨웠다. 선재규가 낮게 물었다. 그 화재. 짧은 침묵. 사고였습니까? 정적. 몇 초가 몇 분처럼 흘렀다. 그리고 강태욱이 말했다. 세상엔 필요해서 나는 사고도 있는 거야. 심장이 내려앉았다. 이건 사실상 인정이었다. 선재규의 손에 힘이 들어갔다. 대표? 말씀하시죠. 사업가라면 사업만 하세요. 목소리가 낮아졌다. 괜히 정의로운 척하다가. 짧은 침묵. 그리고 당신 아버지처럼 됩니다. 뚝. 전화가 끊겼다. 그 순간 선재규 안에서 무언가 완전히 끊어졌다. 20년 동안 붙잡고 있던 감정, 죄책감, 자책, 후회, 전부 무너졌다. 대신 올라온 단 하나의 감정, 분노. 그는 천천히 중얼거렸다. 선을 넘었네. 이준이 조심스럽게 말했다. 재규야, 참아. 대답이 돌아오지 않았다. 선재규가 창가로 걸어갔다. 도시가 내려다 보였다. 수많은 불빛. 그는 한참 동안 말이 없었다. 그리고 아주 조용히 말했다. 무너뜨린다. 뭐? 전부. 그의 눈이 완전히 변해 있었다. 속죄하며 살던 남자의 눈이 아니었다. 사냥꾼의 눈. 그때였다.
윤봄에게서 전화가 왔다. 떨리는 목소리였다. 대표님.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다. 무슨 일입니까? 누가 집 앞에 쪽지를 놓고 갔어요. 쪽지? 잠시 침묵. 그리고 윤봄이 읽었다. 선재규 옆에 있으면 죽습니다. 그 순간 이성이 끊어졌다. 선재규의 눈이 서서히 가라앉았다. 거기서 움직이지 마세요. 목소리가 너무 낮아 오히려 더 위험하게 들렸다. 전화를 끊는 순간 그가 말했다. 이준아. 응. 이건 경고 아니다. 짧은 침묵. 선전포고다. 윤봄의 집 앞. 차에서 내린 선재규의 얼굴에는 어떠한 감정도 보이지 않았다. 하지만 그를 오래 본 사람이라면 알 수 있었다. 지금 가장 위험한 상태라는 걸. 윤봄이 문을 열었다. 대표님. 눈이 붉어져 있었다. 그 순간 선재규가 그녀를 끌어안았다. 강하게. 죄송합니다. 왜요? 당신까지 끌어들였습니다. 윤봄이 고개를 저었다. 후회 안 해요. 그 말에 선재규의 눈이 흔들렸다. 하지만 단 한순간뿐이었다. 곧 다시 차갑게 식었다. 그날 밤 혼자 남은 사무실. 선재규는 창가에 서 있었다. 한참 후 입을 열었다. 아버지. 도시 불빛이 눈동자에 흔들렸다. 이제 알겠습니다. 짧은 침묵. 그리고 그가 말했다. 제가 하겠습니다. 주먹이 천천히 쥐어졌다. 핏줄이 선명하게 올라왔다. 당한 만큼 숨이 고르게 내려앉았다. 아니. 눈빛이 번뜩였다. 그 이상으로 돌려주겠습니다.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창문에 빗방울이 부딪혔다. 선재규가 낮게 중얼거렸다. 기다려라. 번개가 하늘을 갈랐다. 이제 내가 간다.